네, 이 시간에 정말 잘 오셨습니다.
네.
신선하고요, 맛있고요, 알뜰하게 좀 전해드리겠습니다.
음?
프레시마켓의 진행을 맡은 쇼호스트 박창우입니다.
네, 함께하겠습니다. 이보라입니다.
아, 날씨가 어제가 가을이 오는 듯한 그런 날씨였다가 갑자기 또 오늘도 날씨가 좀 상당히 덥습니다.
너무 더워요.
서울 지역에 지금 무려 35도고요.
네.
전국적으로 아직도 이제 40도에 육박하는 날씨가 한동안은 계속해서 진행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요.
자, 이럴 때 여러분들 정말 good news를 전해드릴게요. 냉면 방송 요즘에 잘 못 보셨을 거예요. 많은 냉면 방송도 이제 시즌 종료를 했는데 요즘에 이제 날씨가 너무 덥다 보니까 홈쇼핑에서 왜 냉면 방송을 안 합니까?
네. <laughs> 그래서 저희가 오늘 어렵게 어렵게 냉면 방송 보여드리거든요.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네.
보셨을 때 함께 하세요. 또 더울 때 시원한 냉면만한 게 없잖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자, 이쪽으로 와서 잠깐 좀 구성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제가 말씀드렸죠? 일단은 여러분 너무 과하게 비싸면 안 되죠.
네.
알뜰하게 전해드리는데요. 자, 오늘이요. 냉면이 몇 인분이죠? 이야, 놀랍습니다.
25인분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로 보내드린 게 아니라 물냉면, 비비냉면까지 다 맛보실 수 있으세요.
네. 네. 그렇죠. 추가 5인분 더해서 오늘 무려 25인분을 가져가시는데 모바일 앱으로 들으시면 29,610원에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수 있어요.
네. 어머.
그래서 1인분당 가격 계산해 보시면 너무나 알뜰하게 되시는 거예요.
그럼요. 계산을 해봤더니 1,185원 꼴 정도?
네네. 네. 네.
가격 너무 괜찮잖아요.
그렇죠.
가격만 좋은 게 아니라 맛도 좋고요.
네.
그리고 저는 무엇보다 좋았던 게 이렇게 포장이 따로따로 되어 있는 거.
네. 맞습니다. 냉동실에 지금 냉장실에 꽉꽉 찼는데요. 놀 자리 없는데요. 고객 여러분 소포장으로 해가지고요. 냉장고 자리 적게 차지하고 가지고 다니실 때도 좋아요.
네.
그래서 비빔장 따로 드리고요. 여기에 정말 여러분 면 따로 드리고요. 육수도 따로따로, 어우 시원하다.
아우 시원하다.
따로따로 이렇게 챙겨드리니까 이거 막 보관하시기도 너무 좋고 드실 때도 편안하게 드실 수가 있겠는데요.
그럼요. 네.
자, 여러분 포장이 작다고 해서 중량이 결코 적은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럼요.
네.
중량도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보통 냉면 드시면 아우 진짜 한 그릇 먹었는데 뭔가 헛헛해 이러셨던 경우 많으셨잖아요.
네. 그렇죠.
보통 160g 많이 들었다 해도 180g 많이 보셨잖아요.
네. 네.
그런데 저희는 200g 한 그릇을 드시더라도 제대로 맛보실 수 있는 거예요.
아, 네네. 맞습니다. 자, 냉면 한 그릇 드시고 뭔가 좀 모자란 것 같은데 뭘 좀 더 먹어야 되나 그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200g 정도면요.
응? 아니에요.
든든하게 정말 한 끼 식사로도 이렇게 드실 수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자, 그런데 일단 여러분 이 냉면 드실 때 중요한 게요. 젓가락으로 한 젓가락 딱 이렇게 올려가지고 입에 넣었을 때 그 씹는 맛 있잖아요.
그럼요. 쫄깃쫄깃 탱글탱글.
입에서 그냥 녹아버리는 맛보다는 이 면발이 정말 쫄깃쫄깃한 그게 좀 살아있어야 되는데 와, 일단 정말 탄력이 너무 좋죠.
네. 어머, 이거 되게 담가놓은 지 오래됐잖아요.
예, 예.
어머, 탄력 좀 보세요. 이러다 보니까 면의 그 식감, 호로록 하면서도 그 쫄깃쫄깃한 식감을 제대로 느껴볼 수 있는 거고요.
예. 네. 네.
아니, 그리고 그냥 잠깐 물만 끓이신 다음에 살짝만 그냥 삶으시면 끝이잖아요.
아. 네네. 그러니까. 네.
요리가 너무 편해요.
맞습니다. 아니, 물에 이렇게 좀 담궈 놨는데도 이 정도 면발을 유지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좋고요.
탱글탱글. 네.
제가 이걸 좀 오늘 점심에도 이렇게 날씨가 더워서 먹어보니까 시원하기도 시원합니다만 이게 사골만 육수예요.
맞아요.
맛의 깊이가 다르더라고요.
그럼요. 깊은 감칠맛과 함께요.
네.
시원한 맛까지 제대로 느껴볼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여기에 오늘 물냉면만 드리면 섭섭하지요.
그럼요, 그럼요.
항상 저희가 고민이 됩니다.
응?
물냉 먹을까 비냉 먹을까?
비냉 먹을까?
자, 오늘 비냉도 가지고 왔습니다.
그럼요.
예. 아, 네.
매콤하면서도 달콤하고 그러면서도 그 새콤한 맛이 일품인데요. 그 양념장 진짜 맛있거든요.
네네. 네.
저희가 넉넉하게 챙겨드릴 거니까 비빔냉면, 물냉면 아니면 둘 다 동시에 넣어서 먹는 그 냉면도 제대로 느껴볼 수 있으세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이제 가보니까 특냉이라고 있더라고요.
네.
자, 이 비빔냉면에다가 오늘 육수 따로 챙겨드리니까 그거 잠깐 이렇게 부으면요, 시원한 물냉의 맛과 비빔냉면의 맛을 동시에 느껴보실 수 있는데, 자, 일단은 제가 한번 비냉이 아니라 물냉을 한번 먹어보겠는데요.
응? 아,
자, 이렇게 고명을 여러분들이 준비하셔도 좋겠고, 저 같은 경우에 시원한 또 열무김치 있지 않습니까?
열무김치. 요즘에 열무김치 많이 담그시잖아요.
요런 거 하나 딱 이렇게 올려 드시면은, 아, 정말 고객 여러분, 그냥 보기만 해도 더위가 그냥 싹 사라지는 것 같은데.
너무 맛있지? 네. 그러니까요. 아니, 그래도 입맛 없을 때도 뭔가 이렇게 냉면 같은 거 한 그릇 먹고 나면 저 멀리 갔던 입맛이 다시 돌아오잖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예. 네, 아, 그러니까 아, 이거 보세요. 그냥, 오, 면발이 여러분 살아있죠?
너무 좋아요. 아니, 보통 나가서 냉면 한 그릇 드시면 가격 얼마였던가요? 그런데 오늘 가격 좋죠? 맛도 좋지 않아요? 면발 이거 좀 진짜 쫄깃쫄깃하다.
아,
와.
아니, 입에 딱 넣었을 때 씹었을 때 있잖아요.
응? 네.
이게 그냥 녹으면 안 돼요. 면발이 정말 씹는 맛이 있어야 되고 쫄깃쫄깃한데 여기에 또 고기 하나 올려서, 아,
그리고 6363. 아니, 캠핑이나 펜션 요즘 많이 놀러 가시잖아요. 가서 고기 많이 구워 드시잖아요. 그럴 때 이거 냉면 몇 팩 들고 가서 같이 드시잖아요. 이거 진짜 환상. 환상이지, 환상. 물냉면뿐만이 아니라 어때요?
야, 네, 아니, 날씨가 더 더워지니까 6월 달보다 7월 달보다 냉면이 더 먹고 싶잖아요.
응? 네? 맞아요. 너무 더우니까.
아우, 정말 잘 왔어요. 예.
아우, 진짜. 그리고 저는 지금 비빔냉면을 비비고 있는데요.
네.
비빔냉면에 살짝 육수를 넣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더 맛있고 시원하게. 어우, 빛깔 보세요.
그렇죠. 자, 또 오늘 결제하신 분들은 말복전까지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자, 오늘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매콤하니 맛있어 보이죠?
날씨가 한참 더울 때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집에 좀 쟁여놓으시면요, 우리 아이들도 방학이잖아요.
면발 봐봐요. 와.
얼마나 좀 맛있게 드실 수가 있겠습니까? 자, 오늘 방송 시간이 매우 짧아요. 저희가 30분여 보여드리는데 지금 남은 시간 벌써 22분이 남았는데요.
네.
자, 여러분 오늘 햇살 가득 냉면이잖아요. 요거 여러분 마지막 생방송. 2018년 마지막 생방송이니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요.
자, 오늘 앱 결제가 29,610원에 25인분 가능하니까 지금 모바일 앱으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네.
차가워 너무 속이 시려 너무나 이빨이 너무 시려 냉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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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이 너무 시려 냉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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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널 보면
네, 여러분 시간이 정말 매우 짧습니다.
네.
저희가 많은 수량을 준비하지 못해서 딱 30분 보여드리는데, 자, 2018년 마지막 생방송에 햇살 가득 담긴 해가득 냉면은요, 이 방송을 끝으로 이제 더 이상 못 보여드린단 말이에요.
그럼요. 오늘 보셨을 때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 냉면 드시면 뭔가 좀 허전해 이랬던 경우 많으셨잖아요.
네네.
그런데 저희는요, 양마저도 풍성하게, 아니 면의 양이요 200g이에요.
네. 맞습니다. 보통 이제 180g들 많이 생각하셨을 텐데 200g 정도면 여러분들이 정말 한 끼 이거 드셔보시고 든든합니다.
네. 든든해요.
또 한 그릇 먹어야 되나 그게 아니라 냉면 한 그릇 정도로도 정말 충분히 여러분들이 든든하게 해소하실 수 있는, 자, 오늘 햇살 가득 담긴 대도식품의 냉면인데요.
네.
주문 전화가 지금 기다리시는 분들 지금 대단히 많습니다.
아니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오늘도 얼마나 더우셨어요.
네,
앞으로 더울 날 길게 남아있잖아요. 올 여름엔 더 길대요.
맞습니다. 자, 오늘 구입하셔서 말복전까지 받아보시니까 뜨거운 말복에도 8월 말에도 한번 쟁여놓고 드셔보셨으면 좋겠는데요.
그럴 때 냉면 드셔야죠. 네. 너무 좋죠.
남은 시간 20분여 후에 2018년 마지막 방송이에요.
네.
예, 해가득 냉면 방송은 2018년 마지막입니다.
또다시 봐도 너무나 차디차 몸이 떨려 냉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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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겨도 너무 질겨 냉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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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널 사랑해.
오, 아가씨.
Yeah, warning, warning, no, no.
오빠 믿지?
Yeah, warning, warning, no, no.
튕기는 모습에 난
네, 오늘 20인분이 아니라 자, 추가 구성 5인분 더해서 25인분 드려요.
네. 아우.
그리고 이제 받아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이 면이 따로따로, 면사리가 따로따로 포장이 되어 있어요.
네. 맞아요. 육수 따로.
육수 따로따로, 비빔장도 한 통 드리고, 그러니까 방금 보셨던 것처럼 저렇게 활용 요리가 가능한 거예요.
응? 그럼요. 쟁반 냉면도 되지요. 하다못해 저는요, 골뱅이 소면 대신 냉면 넣고 무쳐먹으니까 너무 맛있더라고요.
와, 아니 날씨가 요즘에 덥다 보니까 밤에 잠을 못 자요.
맞아요.
그런 때 여러분들 야식도 생각이 나실 텐데, 자, 오늘이요, 이 냉면 가지고 골뱅이 무침이라든지 이런 거 정말 이렇게 무쳐서 가지고 뭐 맥주를 여러분 많이 드시는 것보다는 그래도 조금 이렇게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시원하게, 예, 그거랑 같이 먹으면 이것도 정말 맛있겠네요.
응? 네. 시원하게. 응? 그럼요. 특히나 우리 아이들 방학이잖아요.
네.
하루 세끼 똑같은 밥만 해주면 사실 아이들이 싫어해요. 그럴 때 시원한 물냉면, 매콤한 비빔냉면 해주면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잖아요.
네.
온 가족이 충분히 드실 수 있는 양 저희가 챙겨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요. 맞습니다. 대단히 안타깝게도 이 해가득 냉면 방송은요, 2018 마지막 생방송이에요.
네. 어머, 아쉬워라.
단 한 번 생방송이자 마지막 생방송. 지금 뭐 냉면 수요가 급증을 해가지고요.
네.
7월달, 8월달에 저희가 냉면 방송 더 이상 못 보여드린단 말이에요.
그럼요. 오늘 보셨을 때 함께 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진짜 맛은요, 드셔보시면 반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맞습니다. 자, 놓지 마세요. 해가득 메밀냉면 세트 2018 단 한 번 생방송. 남은 시간 이제 18분여 정도 함께하네요.
네, 오늘 구성도 넉넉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물냉면 10인분, 비빔냉면 10인분. 여기서 끝이 아니라 추가 구성으로 물냉면 5인분 더해서 25인분 챙겨드리잖아요.
네. 자, 앱 결제가 29,610원. 와, 3만 원이 넘지 않네요?
네. 와, 그럼요, 그럼요.
보통은 3만 원 이상을 생각하시는데 가격이 오늘 너무 좋잖아요.
맞습니다. 오늘도 너무 덥죠? 연일 폭염 경보 아직 끝나지 않는 무더위 시원한 냉면 드시면서 올여름 좀 시원하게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네. 네.
저희 오늘 주문하시면 말복전 배송 가능하니까 오늘 보셨을 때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맞습니다. 해가득 메밀냉면 2018 마지막 단 한 번 생방송입니다.
이것저것 아무 재미없는 얘기도 할 거야. 썰렁한 얘기라도 그런 맘에 다 용서받고 싶어. 나 어릴 적에 살던 동네 여름하면 너무너무 행복했지. 집에 갈 친구들도 덩달아 바둑이도 그렇게 앉아있지 말고 나랑 같이 가요. 안 되는 일 없이도 무조건 늘어져도 된다. 보장 하나 없을 테니까 인생을 낭비하지 마세요. 그렇게 살다 보면 찌들어가니까 한 번이라도.
네, 대단히 아쉽습니다. 17분여밖에 지금 남지 않았습니다. 저희가 긴 시간 못 보여드리고요. 딱 30분 정도 오늘 보여드리는데 이제 남은 시간 17분 이후에 종료되면 2018년 해가득 냉면 방송은 여러분들이 다시는 못 보시는 거예요.
더 이상 못 보세요.
네.
특히나 이제 말복도 남아있잖아요. 온 가족 모일 일 많으시잖아요.
네.
그럴 때 또 냉면만한 거 없으니까 저희가 말복전 배송 가능한 방송이니까 보셨을 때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네. 야, 여러분 육수 따로 여기에 면사리 따로 챙겨드리니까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활용 요리도 가능한데요.
네? 응?
저거 보세요. 오늘 육수 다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초계국수 있잖아요.
아우, 냉면 넣고 더 맛있지?
야, 물론 이제 조금 뭐 우리가 초계국수 면발은 다릅니다만 또 이 면발이 굉장히 쫄깃쫄깃하니까 저렇게 응용해가지고 여러분들이 활용해서 드셔도 너무 맛있어요.
그럼요. 맞아요. 아니, 쟁반 냉면으로도 이만한 거 없지요.
네.
하다못해 저 같은 경우는 골뱅이 무침할 때 양념장 맛있으니까 그냥 양념장 넣고 냉면 넣고 같이 비벼 먹으니까 맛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남은 시간 이제 16분 이후에 종료하니까 원하시는 분들 자동 주문 전화 또는 모바일 앱으로 부탁드립니다.
네.
3만 원이 넘지 않아요? 물냉면 10인분에 비빔냉면 12인분, 여기에 5인분 더해서 무려 25인분의 구성을 얼마에 가져가시는 거냐고요?
네. 2만 원대 고객님 가격 너무 괜찮죠?
네.
29,610원에 함께 할 수 있고요. 최대 10% 적립금까지 돌려드릴 거니까 무조건 지금 빠르게 스마트폰 앱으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네. 맞습니다. 오늘 결제하신 분들은 말복전 배송 가능하니까요.
네.
이왕이면 여러분 결제하셔서 빠르게 좀 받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고객 여러분들 좀 상담원 연결이 매우 어려워요.
어머. <laughs> 네?
모바일 앱 들어오시면 좋겠고 자동 주문 전화 연결도 좋습니다. 가장 알뜰하게 구입을 하실 수 있는 방법은 역시 이제 모바일 앱인데 가격이 3만 원이 넘지 않습니다.
네?
무려 25인분 가져가시는데요. 자, 그렇다고 해서 인분 수만 많고 막상 뭐 개봉해 보니까 배도 안 차던데 그게 아니에요. 160g, 180g 아니에요. 비교해 보시면 더욱더 만족을 하실 텐데 한 팩에 지금 무려 200g인데요.
어머, 너무 좋다.
저희가요, 이 방송 정말 자주 못 보여드린단 말이에요.
맞습니다.
예. 네.
2018년 해가득 냉면 마지막으로 보실 수 있는 생방송이니까 오늘 보셨을 때 함께 하시고 더운 여름집 시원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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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자, 날씨가 너무 더워요.
너무 더워.
6월달, 7월달보다 더 더워요.
응?
그래서 냉면 방송을 보고 싶은데 요즘에 여러분들 냉면 생방송을 홈쇼핑에서 많이 못 보셨을 거예요.
맞아요.
홈앤쇼핑에서도 지금 많이 시즌 종료를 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이거는요, good news. 정말 우리 고객 여러분들이 사막을 걷다가 오아시스를 만난 것 같아요. 이거 보세요. 면발이 지금 너무 쫄깃쫄깃하잖아요.
아니, 담궈놓은 지 되게 오래됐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런데도 탱글탱글 쫄깃쫄깃하잖아요.
아, 네, 네, 네.
냉면의 생면은 뭐? 면발의 쫄깃함이잖아요. 제대로 느껴볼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자, 여기에 정말 시원한 이렇게 각종 채소와 함께 이게 여러분 그냥 육수가 아니라 요거는 사골맛 육수.
네? 아우.
맛의 기품이 느껴져요.
그럼요. 깊은 맛과 함께 감칠맛도 제대로 느껴볼 수 있고요.
아, 네, 네, 그렇죠.
시원함까지 제대로 느껴볼 수 있기 때문에 굳이 다른 양념을 안 하셔도 좋습니다.
네, 맞습니다. 여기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비빔장을 또 한 통 따로 드리니까 여러분들이 드시고 싶은 만큼 조절해서 드실 수도 있는데 정말 진하지요.
음? 네? 진해요.
아, 네, 예,
진짜 매콤, 칼칼, 달콤, 새콤 제대로 느껴볼 수 있는 거고요. 저는 양념장이 너무 맛있으니까 다른 거 할 때도 한 번씩 넣어서 하거든요.
네네, 네네. 그러니까 맞습니다.
어디 비빔, 응?
아, 제가 여기 제가 한번 요거 좀 한번 닦고 먹겠습니다.
<laughs>
왜냐면 아까 좀 물이 묻어가지고요.
네.
젓가락질이 어렵더라고요. 아, 비빔냉면, 비빔냉면.
자, 비빔면.
예, 예.
여기다가 잠깐만 살짝 저희 육수 따로 보내드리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시원하게 육수 살짝 얼려서 넣잖아요.
아, 그러니까 이게 비빔냉면을 이렇게 드시면 이게 이제 특냉이라고도 하는데 저희가 육수 따로 비빔장 따로 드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드실 수가 있는 거예요.
진짜 맛있어. 맞아요. 응?
야, 칼칼하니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잖아요.
아,
이런 때는 매콤한 거 생각나시잖아요.
맞아요. 아우, 군침나.
이런 것도 다, 아우, 제가 다 군침이 도네.
<laughs> 아니, 진짜 왜 냉면집 가면 항상 비빔냉면 먹을까 물냉면 먹을까 고민하시잖아요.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야,
저희가 둘 다 다 보내드릴 거고요. 진짜 맛있죠?
아니 너무 맵지도 않고 어떻게 이렇게 매콤새콤하면서 마지막에 깊은 맛까지 느껴지는 게 제대로 만들었습니다, 진짜.
응? 달콤하고 또 환상이죠. 아우, 너무 맛있죠? 쫄깃쫄깃쫄깃쫄깃.
아니 진짜 한 번 먹었는데도 더웠던 그 스트레스 있죠.
응? 네? 싹 날라가죠?
싹 날아가는 것 같아요, 진짜.
<laughs> 아니, 그리고 저는 지금 물냉면을 들었는데요.
네. 네.
요즘에 열무김치 많이 담그시잖아요. 열무김치 이렇게 딱 싸서 드시잖아요. 이거 진짜 별미예요.
맞습니다. 아, 정말 여러분들 날씨가 너무 덥잖아요.
서울 지역 35도. 어제가 가을이 온다는 입추였는데 가을은커녕 지금 여러분 여름이 계속 갈 것 같아요. 아, 소리 좋다.
와, 국물이 진짜 되게 시원하고 감칠맛이 끝까지 남아요.
네네. 네.
너무 맛있다.
자, 지금 주문 전화 주시는 분들 상담원 연결이 혹시 안 되고 있습니까? 많은 분들 기다리고 계시는데요. 자, 여러분 무려 25인분 챙겨드립니다.
네.
그리고 여기에 육수 따로 챙겨드리고요. 그리고 비빔장 한 통 또 드린단 말이에요. 그래도 무려 25인분 가져가시는데 지금 여러분 한 팩에 160g, 180g 아니라 무려 200g.
네. 아니에요.
중량도 여러분들이 한번 따져보시고요.
네.
이 방송은 2018 마지막 생방송, 햇살 가득 냉면 방송은 마지막 생방송. 남은 시간 12분여 후에 종료됩니다. 지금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너무 더운 날이야. 오늘따라 너무 묻는 거야. 푸른 주먹 사우나 같아. 싸우자는 거야.
아니 정말 어떻게 이렇게 더울 수가 있습니까? 어제가 좀 입추였어요.
네.
이게 뭐 지역에 따라 소나비가 조금 소나기가 내린 곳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좀 날씨가 선선해질까 했는데요. 이게 무슨 일입니까? 정말 어제 밤에도 제가 이렇게 나갔다 왔는데 굉장히 후텁지근하고요. 오늘도요. 차 안 온도가 몇 도인 줄 아세요?
35도 넘지 않았어요?
70도예요.
어우,
지금 여러분 이 차가 그래가지고 뭐 수리 맡기러 오시는 분들이 카센터에도 엄청나게 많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사람만 더위를 먹는 게 아니라 지금 기계까지 그렇게 더위를 많이 먹는다고 하는 거의 지금 재난 수준입니다.
그럼요. 너무 덥죠.
이럴 때는 여러분들 다이어트 하신다고 막 너무 이렇게 굶고 그러시면 안 돼요.
안 되죠.
뭔가 좀 시원한 것들 맛있게 드셔주셔야 됩니다.
그럴 때 또 냉면만한 게 없잖아요.
네.
여름하면 냉면, 냉면을 빼놓으실 수 없는데 기왕 드실 거라면 맛있는 냉면으로 드셔보셨으면 좋겠고요.
네.
기왕 드실 거라면 양도 풍성한 200g의 면발이 들어있는 이런 해가득 냉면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야. 맞습니다. 비빔냉면 드시고 싶으신 분들, 물냉면 드시고 싶으신 분들 따로따로 이렇게 시키지 마시고 오늘은 무려 25인분 안에 여러분들이 물냉, 비냉 같이 드실 수가 있어요.
음? 아우. 네?
자, 지금 상담원 연결이 매우 어려운 상황이고요.
어머, 어떡하죠?
10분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만 이 방송 끝나면 다시는 못 보신단 말이에요.
그럼요, 고객님 무조건 빠르게 들어오시고요. 지금 기다리신 분들 너무나 많으십니다.
네.
스마트폰 앱이나 자동 주문 전화로 연결해 주셔야지만 주문 가능하니까 빠르게 주문하시고요.
그렇죠? 네.
말복전 저희가 배송 가능하니까 보셨을 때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네. 맞습니다. 물냉면 10인분에 비빔냉면 10인분, 비빔장 한 통 챙겨드리고요. 여기에 추가 구성 물냉면 5인분 더 준비해서 무려 25인분입니다.
어머, 너무 좋다. 그런데 가격이 고객님 2만 원대예요. 29,610원에 함께 할 수 있으니까요. 지금 이 시간 망설이지 마세요.
네.
빠르게 스마트폰 앱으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지금 주문하시는 분들 말복전 배송 가능 약속드립니다. 남은 시간 9분여 후에 2018 마지막 생방송은 종료됩니다.
시간이었어, 시간이었어. 정들겠어 시원해서 정들겠어 정들겠어 올여름엔 정들겠어 손에 손잡고 소풍 들고서 쏘쏘쏘 sorry wanna be 정들겠어 정들겠어 yeah. 바닥이 보이네 손이 바빠지네 스르르르르 녹여줘.
네, 남은 시간 9분여밖에 남지 않았고요.
네.
상담원 연결이 지속적으로 어려운 상황이니까 모바일 앱 또는 자동 주문자대 연결을 부탁을 드립니다. 가격이 너무 좋잖아요. 오늘 무려 25인분 가져가시는데 보통은 3만 원 정도 넘는다고 생각하고 오시는데 29,610원.
네.
1인분당 가격 계산해 보시면 정말 놀랍습니다.
제가 계산을 해봤는데 고객님 놀라지 마세요. 1,185원꼴로 맛있는 냉면을 맛볼 수 있는 거고요.
네, 그렇지요.
그렇다고 해서 저희 뭐 양을 줄이거나 그러지 않았어요. 더 드렸잖아요, 양도요.
맞습니다. 자, 무려 200g 한 팩에 상담원 연결이 매우 어렵습니다.
어머!
2018 마지막 생방송, 해가득 마지막 생방송은 8분여 후에 종료됩니다.